안녕하세요. 가사를 해석하는 추억과 기억입니다. 이번에 해석해볼 노래는 바로 이천십칠 년에 발매된 가수 양다일의 노래 미안해입니다. 이 노래를 한 줄로 표현하자면 나를 위해 선택한 거짓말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노래를 본격적으로 해석하기 전에 이 노래의 영어 제목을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미안해의 영어 표현인 쏘리가 아니라 lie가 이 노래의 공식 영어 제목인데요. 그 이유는 해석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부분으로 노래 속 상황이 어느 정도 그려지죠. 습관처럼 떠오르던 눈에 아른거리던 네 모습이 더는 그려지지 않아. 이는 마음이 식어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표현이죠. 그 이유는 뭘까요? 바로 뒤이어 나오는 가사로 알 수 있죠. 내게 보여줬던 여러 거짓말과 내가 알던 것과 다른 모습들, 그게 반복되면서 마음이 점점 식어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파트라고 볼 수 있어요. 음, 다시 재회하고 헤어지지 않는 이상 이별은 한 번뿐일 수밖에 없죠. 무엇보다 이별을 여러 번 할 거라는 걸 가정하고 이별을 말하는 경우는 없어요. 그래서 이별은 정말 최후의 수단으로 생각해야 하는 거죠. 여기서 단 한 번뿐인 이별에도 말하지 못한 너의 진심, 이건 무엇일까요? 바로 그동안 내게 해왔던 거짓말이에요. 상대방은 내게 거짓말을 해왔고 이를 알아버린 입장에서는 그 거짓말이 결국 그 사람의 진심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 끝까지 그 사람은 거짓말이 들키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까지도 숨기고 있다는 건 그 심증을 더 굳혀주고요. 그래서 우리 관계에 대해 고민을 진지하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았어요. 여기는 후렴 부분인데요. 이 노래로 말하고 싶은 멘트가 담겨 있어요. 이 후렴을 요약하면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으니까 헤어지자, 이걸로 할 수 있겠죠? 앞서 얘기했던 상황들 때문에 헤어져야겠다는 마음을 먹고 그렇게 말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음을 보여줘요. 하지만 진심일지는 아직 알 수 없어요.
이 부분 역시 마음이 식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에요. 하루의 끝에 나를 위로해주고 고생했다고 해주던 그 목소리조차도 더는 그려지지 않는다는 건 그 말을 해줄 거라는 기대, 그 말을 들었을 때 고마움 등이 와닿지 않고 예전처럼의 감흥도 없어졌다는 걸 보여주기 때문이죠. 앞선 상황들이 쌓여 이별을 말해야 하나? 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말하지 못했던 이유들을 보여줘요. 추억, 약속 등 둘만이 알 수 있고 둘만이 간직할 수 있는 것들이 강하게 잡았기 때문이죠. 하지만 이제는 그것들마저도 내게 약해져 가고 있음을 암시하는 대목이네요. 앞서 나왔던 후렴구와 같은 가사이면서 같은 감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부분의 뒤에 나오는 가사 때문에 조금은 더 묵직하게 느껴지죠. 음, 이 파트의 첫 부분인 어색하게 만난 우리 시작도 처음 고백했던 그 순간들도 다 어제 같은 일인데 이걸 보면 생각의 흐름이 느껴져요. 아직도 우리의 사랑부터 세세한 기억들이 여전히 생생하다. 하지만 가사에 뭐뭐인데 라는 표현이 붙으면서 그 생생한 기억들을 저버릴 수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. 다음 부분인 누굴 만나 사랑한다는 게, 너를 만나 내가 변해간다는 게 이젠 없어. 앞서서 생생한 기억들을 저버릴 수 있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요. 마지막 부분의 가사인데요. 앞선 부분에서의 선택이 이별이라는 걸 말하고 있어요. 우리가 만든 추억 그리고 약속이 있지만 이별이 결국 내가 선택한 결말이라는 게 안타까움을 더 보여주고요. 이 부분의 가사는 앞선 후렴구와 비슷한 구조를 갖추고 있어요. 미안해, 더는 널 바라보지 않아가 미안해, 더는 널 사랑하지 않아로 바뀌는데요. 누군가를 더 이상 바라보지 않겠다는 건 실제로도 그렇고 마음속에서도 그렇고 떠올리지 않겠다는 걸로 볼 수 있잖아요.
그러고 전에 나왔던 후렴에서의 마지막인 다시 널 마주할 그 순간에도 널 사랑하지 않아 말할 수 있어를 통해 지금도 그렇고 훗날 어쩌다 만나게 될지도 모를 그 순간에도 그렇고 그렇게 말할 수 있다고 마음먹었음을 보여주고 실행에 옮긴 게 더는 널 사랑하지 않아 를 말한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렇다면 여기서 이렇게 해야만 내가 편할 것 같아 라는 대목은 무엇일까요? 이 가사의 앞부분인 미안해, 더는 널 사랑하지 않아, 미안해, 더는 나 후회하지 않아, 힘든 시간들에 지쳐갈 때도, 이게 거짓말이라는 걸 보여줘요. 즉, 이별을 선택한 건 맞지만 그게 진심은 아니라는 거죠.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. 너무 사랑하지만 너무 힘든 경우. 이때는 할 수 있는 게 두 가지뿐이죠. 그 아픔을 안고서 혹은 모른 채 하면서 계속 사랑하거나 손을 놓고 나를 위해서 이별하거나. 이 노래의 경우 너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지만 네가 내게 했던 거짓말의 반복, 그로 인한 상처가 너무 아프고 힘들어서 이별을 선택한 거예요. 그래서 이 노래의 마지막 가사인 이렇게 해야만 내가 편할 것 같아는 사랑하는 마음을 여전히 가지고 있지만 내가 편하기 위해 이별을 선택했다는 걸 보여주는 메시지예요. 제목인 미안해가 이별을 말하며 전하는 예의상의 표현이면서 나를 위해 이별을 선택했고 그러기 위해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짓말을 한 것에 대한 진심 어린 표현이기도 해요. 영어 제목을 쏘리가 아니라 lie라고 한 것은 헤어질 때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짓말을 해서 미안하다는 게 진짜 이 노래의 메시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. 이렇게 양다일의 노래 미안해에 대한 가사 심층 해석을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추억과 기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